아침인가 보다, 그쵸? 지금 이렇게 보시면 불 떼고 있는 거 볼 수 있어요. 잘 안 보이네, 근데 카메라에는. 안 추워요? 추워서 옷 입으려고요. <laughs> 아, 저렇게 불 피운 다음에, 아, 너무 신기하다. 와! 아, 됐어요. 그냥 초록불이 뜨면은 날 수 있어. 우와! 무슨 사이트예요? 네. 아, 이런 거구나. 저게 초록불이 뜨면은 날 수 있대요. <laughs> 어떡해. <laughs> 와. 오늘 여기 나오려고 네 시 반에 일어났거든요. 조금 이따가 하늘로 올라갈 거예요. 어? Thank you. Thank you. 저 진짜 이거 타고 싶어서 다시 왔는데. 그러니까요. 다시 온 것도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. 저도 진짜 이거 타려고 왔어요. 여기 가운데가 조종석인가 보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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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안 가게 하려고 잡고 있는 거구나. 바이바이.
안 무서워요?
무서우세요?
네.
고소공포증 있으세요?
네.
좀 무서우시네.
어, 근데 너무 아름답긴 하다. 어, 우리가 제일 높게 뜬 것 같아요. 그죠? 네. 와, 진짜 높다. 아, 아저씨, 이제 그만 올라가도 될 것 같은데. 몇 개 더 찍을게요.
얼굴이 엄청 많이 나오는데.
<laughs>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저 원래 사진 많이 안 찍어요.
아, 그래요? 아, 다행이다. <laughs> 다행이래. 저 똥손이거든요. 진짜 멋있다. 음, 완전. 형형색색에. 이거 보정하면 진짜 예쁠 것 같지 않아요?
맞아, 맞아.
보정해가지고 인스타 올리면. 포인트 가보셨어요?
저 아침에 이걸 볼 수 있는 기회가 없었어가지고 한 번도 못 봤어요.
아, 아깝다. 뷰포인트도 아마 한 시에 가야 되지? 내려올 때 가야 될 것 같아. 나 카메라에 안 담겼어. 눈으로. 맞아. 진짜 무서웠는데 올라오니까 별로 안 무섭다. 이 동네가 온통 하얀색인 게 너무 신기해요. 아, 진짜 너무 멋있다. 아, 감동적이에요. 아, 진짜. 맞아. 맞아. 와, 저거 제일 높이 올라갔어. 점으로 보여.
I will say three, two, one, and say the good morning. Are you ready? Ready. Okay, three, two, one.
Ready.
Say the good morning.
아, 지금 선셋 미쳤어요.
와, 엄청 오- 많이 높게 올라갔다가 내려왔어. 여기 아래 돌에 닿을 것 같아.
Be careful.
이제 내려야 되는데 지금 못 내리고 계속 이러고 있어요.
아, 이제 좀 내리고 싶어. 아, 무서워. 재밌던 것도 잠깐 이제 좀 내리고 싶어요.
<laughs> 이제 내려줘. 오, 풍선.
게 안 났나? 아빠는 그 힘으로 해서 요 넘어라 그냥 되더라.
있다! 와, 이거 은근히, 은근히 키가 이 정도 키예요. 이 정도 키. 응, 굉장히 높네요. 와, 진짜 감동적이었다. 너무 좋았다. 이제 와인 파티 하러. 와인 파티 맞죠?
샴페인.
샴페인. 샴페인 파티. 생존 파티 하러 갑니다.
생파.
<laughs> 어제 그랬잖아요.
어제요?
어제 여기 저긴가 어디 바위 올라갔거든요.
아,
근데 중국인들이 다 커플이거나 아니면은 다들 음.
커플분들 많더라고요. 약간 스냅 촬영 이런 거 하고.
네, 그런 거 하더라고요.
사진 찍어드릴까요?
너무 부러웠어. 네?
제 가까워서 잘 나오던데.
아, 네, 좋아요. 저 딱 세 장만 부탁드립니다. 용량이 다 찼어요. <laughs> 손 찍으라고. 전문가 하시네요. 한국 분이 사진 찍어주셨어요. 이분 완전 사진 잘 찍으심. 지금 여기서 만난 제 한국인 친구도 사진 찍히고 있어요. 손 했어요, 손가락? <laughs>
살짝 오른쪽으로 조금만 더 털어주세요. 사십오 도. 네네네, 좋아요. 받으세요.
저기랑 같이 찍어주시려고 열과 성의를 다해 <laughs> 찍어주고 있어요. 오케이. 감사합니다, 진짜.
아, 아닙니다.
이건 찍어야 돼.
<laughs>
Seyfullah, you like it? Yes, thank you, thank you so much for the coming, boat pilot.
Yes, I love it.
Thank you.
Thank you, thank you so much, everything.
Thank you.
Thank you. Thank you. Thanks a lot. Three, two, one.
터진디. 오! 우와!
와.
보라색이, 오, 핑크색이.
오. 아, 생존해.
Yes, cheers, everybody.
Cheers.
Thank you, thank you.
Thank you.
Bizim
어, 뭐 딸기 맛 나는 것 같아요. 빨간색이라서 그런가?
그냥, 그냥 주스인데요?
그죠? 맛있어.
어, 짠, 짠 한번 할까요?
응? 짠! <laughs>
기분이라도 내요.
맞아. 어, 맛있다. 딸기 시럽.
거의 무알콜이라고 하긴 하더라고요.
아, 팁을 조금 줘야 될 것 같죠?
저 현금 없어요. 십 리라요? <laughs> 십 리라 얼마지?
엄청 작은 돈.
없는 것보단 낫지 않을까요?
그쵸?
저 좀 빵원이라서.
돈 있는 것보다.
십 리라라도.
Thank you, thank you, bravo.
이 목숨을 살려줬으니 <laughs> 팁을 드려야지.
생명의 은인이신 분들이라서 드려야죠.
맞아. <laughs> 맞아.
좀 마음으로.
맞아. 아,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.
그죠?
네.
아, 진짜 저 이번에도 못하면은, 아.
어떡해요. 다시 왔었어야 됐잖아.
그니까요.
여기.
근데 이제 다시 올 수도 없어요.
이제 이래야.
이스탄불을 하나 줄이고 와야 되는데, 아, 근데 그것도 좀 아닌 것 같고.
음.
그냥 뭐, 그냥 이게 연이 아니다. 행사를 하려면.
맞아, 맞아.
정말 운 좋게 탔어요.
여행지 두 번 갔는데 두 번 다 못하면 진짜 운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삼만 이천 원.
누가 한 명이 사가지고 그냥 다 그냥 공부하면 안 되나, 공부?
나누고 다 같이. 어, 그니까 공구. 아, 이 추렸지.
근데 전 이거만 보고, 어, 이거 내 이름 아닌데. <laughs> 파일럿이.
<laughs> 와우.
그걸로 써.
이렇게 받았어요.
거기다 글씨로 이렇게 쓰면 되지.
아니 근데 이름 우리가 써야 되는 게 너무 웃기다.
그니까요.
마지막이다. Hi. <laughs> 아, 이제 호텔 앞에 내렸고요. 아까 진짜 일어나가지고 너무너무너무 급하게 나가느라 아무 말도 못하고 나가는데 영상 보셨겠지만 네, 열기구를 타고 왔습니다. 진짜 너무너무 감동적인 순간이었어요. 이거 보고 싶어서 제가 여기 온 거거든요. 이게 딱 올라가서 엄청 높게 올라왔어요. 하늘 위에서 네, 바닥이랑 풍선들을 보는데 와, 진짜 그만큼의 감동이 없는 것 같아요. 여기는 인생 여행지로 손꼽힐 만큼의 그런 여행지인 것 같고 너무 진짜 너무 너무 멋있었어요. 어떻게 말로 표현 못할 정도로 진짜 너무 멋있었어요. 제가 새벽 네 시에 일어났잖아요. 너무 피곤해요.
투어가 끝나니까 몇 시냐면 여덟 시가 다 됐네요. 풍선 위에 올라가서는 한 시간밖에 안 걸리거든요. 근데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랑 그 풍선에 불 피우는 그런 시간이 조금 잡아먹는 것 같아요. 일단 조금 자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졸려서 한 1시간 정도만 더 자고 나와서 밥 먹으러 가려고요. 푹 자고 나와서 이제 카파도키아에서 꼭 먹어야 된다는 항아리 케밥을 먹으러 갑니다. 한 두 시간 자고 나갔더니 갔다 와서 여덟 시간 잤어요. 여기 카파도키아는 이런 카펫이 너무 이쁘다 진짜. 사고 싶어. 아, 여기 터키 너무 이런 소파 색깔이 너무 예쁜 것 같아. 아, 난 이렇게 터키에서 샐러드 같이 나오는 게 너무 좋아. 아, 이 치아바타 빵이라서 더 좋다. 저 치아바타 진짜 좋아하거든요.
Okay.
Yes, ready. <laughs> 와, 이거 처음 봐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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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진짜 신기하다. 이걸 꼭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우와. Thank you. 잘 먹겠습니다. 이게 항아리 케밥이라는 건데 여기 카파도키아에서 이 케밥이 그렇게 유명하대요. 그래서 너무너무너무 먹고 싶어서 후기 제일 좋은 데로 왔어요. 음! 아, 맛있어. 이 항아리 케밥 자체는 그렇게까지는 엄청나게 간이 세고 그러진 않거든요. 근데 다른 거랑 같이 먹으면 딱 간이 맞으면서 특히 이 샐러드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빵이랑 먹어볼까? 반을 갈라서 이렇게 넣어서. 음, 빵이랑 먹는 게 제일 맛있다. 이렇게 듬뿍 떠서, 그리고 소스, 이 사워 소스 같은 거, 흰 색깔 소스. 그리고 어딜 가도 항상 있는 이 무슨 소스지? 와, 여기 진짜 괜찮네요. 믿을 거 안 되는 후기들도 진짜 진짜 많거든요, 구글에. 근데 여기는 진짜 믿을만하다. 맛있어. 이렇게 밥이랑 같이 먹는 것보다 빵이랑 같이 먹는 게 훨씬 맛있어요. 터키 음식이 제 입맛에 잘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향신료 맛이 되게 세다는 사람들도 있었거든요. 근데 전 모르겠어요. 향신료가 오히려 더 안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? 빵이 미쳤다 진짜.
Cho cho.
음!
Good.
Good. 음, this is good.
Yes, I told my chef for you make it special.
음, thank you, thank you.
You are 잘 지내세요.
아.
Yeah.
<laughs> Yes, yes, you know?
<laughs> D J I Osmo Pocket three. Yes, I have.
Oh, really?
Yeah, I have a video D J I Osmo Pocket three.
Oh. You make a video?
Yeah.
Mexico?
Yes.
Wow, I wish go to there.
I I do. I where I'm going.
Is it safety in Mexico?
Yes, I was in the hotel, all inclusive.
Oh,
And go Coco. I like all inclusive hotel.
why? <laughs>
Food, drink, relax.
Food drink.
<laughs>
<laughs> Yes.
Have you been Mexico?
Oh no, I wanna go there.
My restaurant.
Mm, this year.
Of course.
<laughs>
Enjoy. Later we talk after you finish.
Thank you.
Thank you. Ciao, ciao.
Jojo. <laughs> Thank you so much. Salad.
Yes, I was having my gift for you.
Oh, good.
Yes, camera.
Camera, yeah.
Oh, yeah, ciao, ciao.
저저.
<laughs>
이렇게 어딜 가든 음식점에 가보게 되면은 친절한 거랑 불친절한 거랑 그 음식 맛이 다르다고 해야 되나? 음식 맛이랑 그거랑 관계는 없지만 더 맛있어지는 느낌이 있잖아요. 그런 것 중 하나 같아요, 여기도. 근데 진짜 여기는 음식이 진짜 맛있어. 꼭 빵이랑 드세요. 항아리케밥 시키면 꼭 여기 속을 갈라서 여기다가 넣고 드시면 돼요. 여기는 야채가 많아서 너무 좋다, 진짜. 저도 야채놈이거든요, 야채놈, 야채친놈. 야채 없이 못 살아요. 샐러드 없이 못 살아요. 샐러드를 먹어야 좀 살이 덜 찌는 느낌? 그것도 있는데 제가 좋아해가지고 밥 먹을 때도 전 샐러드 먹거든요. 고기 먹을 때도 꼭 샐러드 있어야 되고. 이게 집 문화인 것 같아요. 옛날부터 저희 뭐 먹거나 하면 샐러드를 많이 해 먹었거든요, 저희 집에서. 와우. 너무 맛있겠죠? <laughs> 안 다쳐. 음, 진짜 맛있어. 여러분 진짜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. 거의 싹 비웠다 해도 될 만큼 완전 싹 비워버렸습니다. 이제 저는 카페에 가서 노트북을 조금 끄적끄적 하려고 해요. 오늘 진짜 아침에 새벽부터 새벽 네 시부터 일어나서 풍선 하나 타보겠다고 난리 난리를 치고, 근데 진짜 너무 감동적이었어요. 그런 감동이 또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? 제가 생각했던 감동보다는 솔직히 조금은 덜했거든요. 근데도 진짜 예뻤어요. 정말 인생 여행지라고 손꼽힐 만큼 죽기 전에는 딱 한 번은 와봐야 되는 그런 여행지라고 생각을 하고. 나 왜 이렇게 부었어 근데? 지금 돼지 됐어. 계속 잠을 너무 자가지고 거의 밤잠 자는 저, 것처럼 잤거든요. 아무튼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Bye. 아니 잠깐만요. 영상 아직 안 끝났어요. 저 그거 하고 싶거든요. 해보러 갈게요.